작가의 루틴, 한다스의 혼자, 서윤후. 규칙을 세우고 지키는 일보다 규칙을 깨뜨리면서 파생되는 생활들을 조금 더 좋아한다. 아무래도 규칙은 생활을 효율적으로 다루는데 효과적인 방법이지만 반복을 거듭해야 한다는 점에서 재미는 없다. 뿌듯하고 보람된 마음이 무언가를 쓰고자 하는 마음으로까지 옮겨지지 못할 때는 더 그렇다. 가끔 엉뚱한 장소에 가서 시를 쓰거나 전혀 써본 적 없었던 시간대에 책상에 앉아보는 것이 나은 방법일 때도 있다. 반복이 생활을 견고하게 만들지만 그 와중에 나를 낯설게 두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 그것이 나의 규칙이라면 규칙이랄까. 어색해서 몸서리칠 때가 더 많지만 내가 모르는 시간을 살고 싶다. 그래서 시를 쓰는 것일지도 모르겠다. 시를 쓴다는 말에는 사로잡힘이 담겨있다. 시에 사로잡힌 순간부터 나는 이유 없이 시를 썼다. 딱히 이유를 모르는데도 전력을 다할 수 있다는 것이 좋았다. 시에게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고 싶어서 읽고 쓰는 일을 반복했다. 반복하더라도 읽고 쓰는 일은 매번 다르게 다가왔다. 심지어 같은 것을 여러 번 읽어도 나의 리듬이나 상황에 따라 전혀 다르게 읽힐 수도 있다는 것이 흥미로웠다. 밤에 송곳니에 기꺼이 물려주면서 시를 헤매왔고 시를 해찰하는 동안 알게 된 뜻밖의 진실들은 나를 이해하는 데 좋은 재료가 되었다. 몰랐어도 될 일들일 수도 있지만 그건 사로잡혔기에 알 수 있었다. 나를 사로잡았기에 시에게는 질서가 없었다. 창작은 혼돈의 벌판에서야 비로소 시작할 수 있는 일이므로 질서 없는 시를 쓰는 생활 역시 흐트러질 수밖에 없었다. 밤낮의 구분 없이, 출퇴근 없이, 시작도 끝도 없이 시가 찾아오는 시간은 나를 마음껏 열어 드나들었다.
내가 세계를 건너는 동안에 나는 한동안 무질서였다. 규격 없는 시의 크기가 좋았고 부피가 내 몸에 제법 맞는 것 같았다. 나를 정렬하며 길들이고 싶어하던 것들과는 사뭇 다른 양상이었다. 시에 사로잡혔다는 사실을 인정한 순간부터 시는 점점 나의 생활이 되어갔다. 나는 생활 속에서 시를 영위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고 그것은 지금도 유효한 일이다. 사로잡힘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나를 사로잡은 시가 내게로 온 궁극적 이유나 의미를 추궁하는 일이 아니었다. 붙잡히는 일, 함께 붙잡는 일이었다. 시와 내가 서로를 붙잡고 운명의 공동체처럼 내 삶의 어떠한 이유가 되어가기를 내심 바랐던 것인지도 모른다. 나를 세어볼 수 있는 단위를 말하기에는 12자루의 연필을 부르는 한 다스로도 충분하다. 형형색색의 큐브를 맞춰가는 신중한 사람이 되어 지금껏 나를 구성해온 것들을 하나씩 찾아 맞춰본다. 창작의 시간 속에서 내가 지켜온 것은 무엇이었을까? 몸으로 익힌 생활의 리듬이랄지, 필수적으로 창작에 동반되어야 하는 조건이나 환경이랄지 그런 것들이 있지만 절대적이지는 않다. 어쩌면 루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고정된 시간의 형태일 텐데 나의 시간은 언제나 고정된 무언가와 투쟁하며 쌓여왔다. 그것은 내가 시에 사로잡힌 순간부터 시간에 반응하는 발작 중 하나였다. 그럼에도 나를 엉거주춤 이루고 있는 기준이나 규칙은 분명하다. 그것을 철회하기도 하고 심판하기도 하며 철석같이 지키기 위해 더 많은 것을 위반하며 살아간다.